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사일 자, 셀틱의 페예노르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셀틱 홈에서 치르는 경기 페예노르트 챔스 경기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구십칠 회차, 구십팔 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셀틱과 자, 페예노르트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셀틱 홈에 셀틱 파크라는 셀틱 구장에서 자, 페예노르트가 원정 경기에 나서고 새벽 다섯 시에 경기를 치르죠. 현재 이 조의 일 무 사 패 승점 일 점에 사 위 기록하고 있는 셀틱이고, 그에 반면 페예노르트는 이 승 삼 패로 승점 육 점에 현재 이 조의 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자, 각 팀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셀틱은 마더웰한테 비기고 라치오한테 지고 세인트존한테 이기고 하이버니한테 이기고 킬마한테 지면서 현재 공식 다섯 경기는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셀틱이고, 그에 반면 페예노르트는 알크마르한테 이기고 엑셀시오한테 이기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지고 호벤한테 지고 폴렌담한테 이기면서 현재 삼 승 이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페예노르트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부터 보시게 되면 페예노르트가 이 대 영으로 셀틱 상대로는 이긴 이력이죠. 일 차전에서는 페이홈에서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구매까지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일반승은 그래도 무승부로 현재 일 순위로 많이 몰려있고, 일 점 영 핸디캡에서는 햄무로 현재 일 순위, 그 다음에 이 점 오 언어 기준에서는 오바로 현재 일 순위로 몰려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옆에 보시면은 해외 배당률이죠. 자, 해외 배당률을 보시게 되면 일단 정배는 페예노르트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죠. 이 점 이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역배인 셀틱은 삼 점 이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무승부 삼 점 팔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현재 오르고 있으면서 현재 배당으로 지금 떨어지는 것은 페예노르트 쪽으로 현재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셀틱과 페예노르트로 자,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셀틱과 페예노르트로 경기 양상 결론을 한번 내게 되면은 셀틱의 승리를 보고 마에다와 하타데의 팀 공격을 주도하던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지만 양현준과 오현규 등 코리아 커넥션이 최고 인상적인 활약을 하며 팀을 이끌고 있는 현재 셀틱의 모습이죠. 자, 오라일리와 맥그리거가 중원에 나서 중원의 주도권을 가져갈 것이고 공격수들이 해결할 셀틱이 승리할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셀틱 승과 자, 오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